비행기 편까지 동원할 레벨이네요, 이게.
그러니까요.
야,
리치몬드가 뜨면
응? 리치, 부자, 다이아몬드.
몬드. 와, 이름을 지으면 그저 태어나 봤더니 이름이 만석군이야.
와, 이게 이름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 어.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 구대 리치몬드 공작이 태어나 봤더니 집이 전통 공작 집안이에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 땅을 물려받았는데 여의도의 십오 점 구 배의 땅을 굿우드 지방에 물려받은 거예요.
네. 대충 열여섯 배.
그렇죠.
그럼 가로로 네 배, 세로 네, 세로 네 배.
아, 그렇죠.
아, 예.
예.
뭐 서울이 한 사분의 일 되겠네요. 대충.
그런 거죠.
응?
예.
음.
참. 그래서 이분이 항공기에 빠져가지고 비행기 광이시고 자동차 광이시어서 그 지역 경제를 발전시키고 사람들에게 뭔가 경제 활성화를 통해서 혜택을 줘야 되지 않느냐.
네. 관심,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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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비행장을 건립을 했고 그 비행장 주변으로 서킷을 만들어서 이제 굿우드를 자동차 마니아들의 명소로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해서 굿우드 페스티벌을 열었어요.
아하. 네. 음. 음.
이 굿우드 페스티벌의 정식 명칭이 에프오에스예요.
아, Festival of Speed. 예.
예, 왜 그런 명칭이 들었냐면 자동차를 눈으로 보는 그런 패시브한 모터쇼가 아니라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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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타보고 느끼고 속도감을 즐길 수 있게 또 만져볼 수 있게 하는 사람들을 위한 페스티벌을 한번 열어보자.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사람들이 가까이 있어요.
네.
지금.
오, 이렇게요.
네.
예.
다 붙어서 만지고 열고 속을 쳐다보고 뭐 그러고 있어요.
네.
네.
왜냐면 이제 우리가 오여 지금 뭐 묘기도 하고요.
우와.
네. 대단합니다. 네. 그러니까 비행기에도 상당히 관심이 좀 많았고 자동차 쪽에서도 많이 하셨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런 귀족들이 하는 이벤트들을 우리가 이제 양면성이 있다 그러죠.
네. 네, 네.
그 서민들하고는 좀 다른 리그고 시간 많고 돈 많고 이 사람들은 생존을 위한 게 아니라 명분을 위해서 뭘 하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이걸 단순히 귀족들의 신선노름이다라고 보기에는 이게 일반 대중들에게 미치는 경제적인 파급 효과와 또 문화로 인해서 얻어지는 반대급부가 굉장히 커요.
네.
결과적으로 인생이 먹고 사는 어떤 생존에만 걸려있는 문제가 아니거든.
네.
우리는 먹고 살기가 급급했을 때는 생존이 최대 관건이었다가 생존 문제가 해결되면 사람이 밥만 먹고 어떻게 살아?
네. 음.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존을 이미 초월하신 분들이 한 발짝 앞으로 그 발걸음에 뒤따라가다 보면 그게 생존이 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죠. 죽어있는 역사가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역사가, 역사를 바라보는 이유가 미래를 보기 위해서 의미를 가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역사가 중요한 이유는 대한민국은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미국 역사가 중요한 건 또 미국은 지금 세계 최대 강국으로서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역사를 아는 건 중요합니다.
네. 네.
하지만 로마 제국의 역사를 아는 게 그렇게 중요할까요?
네.
물론 뭐 학술적으로 중요하겠으나 그들을 통해서 타산지석을 삼고 또 로마의 발전된 문화라든지 또 그들이 제국을 건설했던 그러한 스토리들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를 위한 초석을 쌓기도 하겠지만 그건 죽은 역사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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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이냐 죽어 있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크게 달라지는 건데 이제 곧 내연 자동차 시대가 끝난단 말이죠.
네, 네. 맞아요. 음.
십 년 후면 이 역사는 죽은 역사가 돼요. 십 년 후면.
네.
근데 그 십 년이 그렇게 긴 게 아니에요. 우리가 팔 년 전에 대한민국은 유럽의 자동차를 이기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체념했던 그 시간이 팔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그 불과 몇 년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게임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한국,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노력하고 애쓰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이미 게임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잘 나갔던 옛날 지식은 의미 없게 되고 새로운 지식을 따라가기 너무 힘들게 되고 그러면 시장 구도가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고 전기차는 전기 모터와 배터리만 들어가 있는 자동차의 한 종류다라고 카테고리의 변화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아니에요.
네. 네. 아하. 네.
우리가 스마트폰이 예전에 있었던 전화기라고 얘기하지 않지.
아, 네네.
자동차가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인류는 기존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모빌리티, 새로운 탈거리를 경험하게 될 거고 이걸 통해서 생활이 완벽하게 바뀔 겁니다.
네. 네. 네.
증기기관과 내연기관의 혁명 그 이상이에요.
그 차이만 그 이상이죠. 네.
증기기관이 한때 일 차 산업혁명을 이끌면서 영국을 세계 최대 강국의 자리에 올려놨죠.
네. 네.
하지만 지금 증기기관을 누가 연구를 해요?
없어요. 네.
이게 죽은 역사라는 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화석연료를 태워서 거기에서 최대 효과를 끌어내는 이 내연기관도 이제 앞으로 사라지게 될 건데.
네. 근데 그 속도가 증기기관에서 내연기관으로 갈 때는 내연기관 자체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지면서 가야 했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네.
근데 모터 자체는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 그동안 안 됐냐 그러면 배터리 때문에 안 된 거예요.
그렇지.
근데 배터리의 세계가 열리고 있잖아요.
맞아요.
언제 갑자기 폭발할지 몰라요, 이게.
맞아요.
예.
그리고
그래서 이, 이게 내연기관으로 바뀌는 그 긴 시간보다는 훨씬 짧은 시간 내에 어느 순간 갑자기 성경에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도적처럼 올 것이다.
아, 그렇죠.
어. 언제 눈 떠보니 밖에 있을 수도 있어.
네.
어.
전기차 혁명이 놀라운 게 뭐냐면 외연기관 시절에 외연기관을 무력화시킨 건 내연기관이었고, 그 내연기관을 만들었던 주체가 그걸 계속 끌고 나가서 세상을 바꿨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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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전기차 혁명은 내연기관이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네, 네, 네.
전기 모터라는 거는.
네.
그리고 이미 성숙해 있어요, 이 기술이.
맞아요.
그런데 놀랍게 그 전기차 기술이 성숙되어 있는 나라가 놀랍게도 대한민국이 중심에 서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상하게 참 희한하게 삼박자가 대한민국에 다 갖춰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건 어느 날 갑자기 대한민국이 전기차를 잘 만들게 됐다라는 게 아니라 그동안 내 전기차를 만들기 위한 산업에 대한 인프라, 산업 기술에 대한 준비가
어. 네. 차근차근 되어 가고 있었던 거예요.
전기차를 목표로 하지 않았을 뿐 전기차의 인프라와 기술력을 갖출 수 있는 준비가 본인도 모르게 갖춰져 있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지듯이
타이밍이 딱 온 거죠.
전기차가 그 대한민국이 그동안 준비해왔던 산업 인프라에 정말 딱 맞아 떨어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준비된 앞으로의 미래 변화를 이끌 산업의 역군이 대한민국이 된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러면 유럽은 어떠냐? 유럽은 꿈도 못 꿨을 거예요.
음.
유럽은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가전제품? 농경?
<laughs>
야, 뭐하러 과일 재배하고 과수원하고 뭐하러 돈도 안 되는 레드오션 모니터 만들고 이런 거 왜 만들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일 차 산업에서 이 차 산업으로 바뀌었다가 삼 차 산업으로 이미 바뀐 나라가 영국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독일 같은 나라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자동차 열 대만 팔면
어, 핸드폰이 몇 대야 지금 도대체?
아, 그 마을 전체의 식품과 그 마을 전체의 전자제품을 깔 수 있어.
<laughs> 네. 네.
왜? 자동차는 전 세계 지디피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유사 관련 산업이 거의 오 배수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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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독일은 오 퍼센트나 차지한단 말이에요.
그 독일 산, 독일 전체 산업의 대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자동차가 먹여 살린다, 지금 그 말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자동차로 흥해서 나머지를 다 끌어오면 된다라는 주의였던 거지.
네. 네. 네, 네.
그게 가능했어요.
네.
그리고 영국은 자동차와 관련된 인프라 그리고 상상 기반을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넘어오면서 다 잃었어요.
네.
왜냐면 그동안 너무 난립해서 정부에서 공정 경쟁이나 뭐 적자 생존 이것도 좋지만 한 업체가 기술 선도를 해서 전 세계와 경쟁을 해야 되는데 너무 내부적인 경쟁으로 곪아 터져가지고 각각의 기업이 부실화가 돼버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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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부실화가 돼버리면 결과적으로 경쟁력 있는 기술과 자본, 상품이 나올 수가 없거든.
네.
다 무너졌어요.
음, 음.
자, 그러면 자율 경쟁에서 이런 경쟁으로 영국이 사-, 자동차 제조 산업에서 이렇게 다 무너진 그 현상이 지금 중국에서는 사회주의적인 방향으로 또 다르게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수백 개가 난립하면 그 중에 괜찮다 아니에요. 수백 개가 난립하면 그 다음에는 싸움에 지친, 예.
아, 그러니까 피를 흘리고 쓰러진 허약한 체질에 몇 명 이제 살아남은 자만 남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영국이 그렇게 모델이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영국은 형님도 아시다시피 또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시다시피 고기도 먹어본 놈이 한다고 전 세계 식민지를 다뤄본 놈들이에요.
네. 네. 네.
아, 놈들이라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네.
<laughs> 그, 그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누군가의 뭐 한 사람의 머릿속에 그림이라고 보기는 힘들겠지만 이 영국이란 전체 거대한 시스템이 그리고 있는 그림은 뭐냐면
<laughs> 네. 네.
메이커 자동차 manufacturer로서가 아니라 이 manufacturer들을 줄 세우는 하나의 큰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나.
자,
어?
브로커가 되자.
네. brokerage로 해서 결국 삼, 자동차의 삼 차 산업을 만들겠다.
네. 그렇죠.
어.
중간 상인이 되겠다.
그렇죠.
자동차의 이미지, 그 자동차의 마케팅, 그리고 세상을 지배하는 공업의 흐름, 기술의 흐름을 우리 영국이 판을 깔아줄 테니까 여기에서 경쟁을 하라라고 이렇게 브로커를 정말 잘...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만 보셔도 영국에 지금 자, 제대로 큰 자동차 메이커가 있나요?
네. 지금은 다 뺏겼죠.
없잖아요.
다 인수됐죠.
근데, 근데 왜 영국 이 자리에서 이걸 해야 돼?
네. 그러니까 영국이, 영국이 그래서 진짜 난놈이라는 거죠.
그게 스토리인 거예요, 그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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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어.
예. 그리고 사람들은 그건 너무나 당연히 생각을 해. 예.
당연히 영국에서 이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렇지.
어.
지금까지 산업혁명을 이끌어왔고 결과적으로 오스틴을 비롯한 대중차 포드 T의 영감을 준 오스틴 세븐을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퍼뜨린 국가가 영국이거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 년대만 해도 영국에 사백 개 정도의 자동차 관련된 완성차 업체 및 유사 관련 업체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오죽하면 집 뒷마당에서 차 만든다고 온 사람이 열광했어.
네. 네.
네.
그러다가 결과적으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또 뛰어난 그 이동수단의 그 결과물을 만들어주는 그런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공룡 기업들에게 다 경쟁에서 다 떨어진 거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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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영국이 이렇게 자동차에 대해서 문화를 선도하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영국은 왜 왕실을 유지하냐면 아직까지도 영국은 전 세계적으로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제국이라는 그 이미지를 소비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정치를 물론 비롯해서 산업 전반에도.
네. 네, 네.
그러니까 왕실에 엄청난 돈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그걸 유지를 하는 게 사람들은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권위에 되게 배고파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처럼 한강의 기적을 일으켰던 사람들은 아이덴티티가 없어.
네. 없어. 네.
이거에 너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예로부터 귀족놀이를 해왔고 누군가에게 기사를 임명하면서 자기를 선사하는 그런 절대 권위를 가지고 있는 국가에서 이제 차세대 모빌리티를 지배할 브랜드는 너희야라는 인정이 현대에게는 엄청나게 고팠던 거지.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제 현대가 여기, 제가 보기에 여기 오게 된 거는 그걸 사실 바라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너 기사야라는 그 임명장을 받으러 온 거야, 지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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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작이라도 받고 싶은 거예요 지금. 어.
근데 그렇게 현대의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게 된 이 영국 자체도 참 대단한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우리가 이 현상만 볼 게 아니라 지금은 영국의 역사와 헤리티지와 이런 것 때문에 기사 자격증을 이 사람들한테서 받지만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후에는 우리가 다른 메이커의 기사 자격증을 줘야 되지 않느냐.
네. 그렇지. 우리가 주체가 되고 권력이 우리 쪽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어, 네. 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이 한국의 광화문에서 막말로 어, 이런 행사가 벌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순신 상 앞에서. 네.
그래서 온 나라에, 온 다른 세계에 그 메이커들이 출품을 하고 외국에서 막 구경하러 오고 한국에서 아, 너 차 잘 만들었다라는 소리를 들으면 기뻐하고, 예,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전에처럼 저희가 막 여기저기 부스를 돌아다니면서 차들을 지금 거의 안 보고 있어요.
네. 네. 대충, 음, 음.
아, 대충 이렇게 보고 있고, 분위기를 통해서 과연 영국은 진짜 이런 이벤트, 그리고 오랜 시간 자기네들이 찬탈이든 아니면 뭐 착취든 쌓아놓은 그 기반을 통해서 발전한 이 문화에 대한 권위를 정말 누룽지 긁어먹듯이 박박 긁어먹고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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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잘 활용하고 있다. <laughs>
우리가 이건 중국의 그 허접한 기술을 배울 게 아니라 사실 비즈니스에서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네.
Attitude가.
네, 네, 네.
영국의 이 attitude를 우린 배워야 돼. 그러니까 문화를 선도하고 우리가 인정해줘야 세계 최고가 되지 않을까라는 자신감, 그리고 또 그 권위를 사람들에게 강요해서 사람들이 그 권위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뭐 이러한 분위기 자체를 우린 영국의 이러한 이벤트 문화 여기에서 배워야 돼.
네, 네. 네. 인정하게 만들어. 네, 네. 맞아요.
이걸 배워야 돼.
음, 음, 음.
그리고 요건 좀 다른 얘기인데,
네.
이런 문화를 볼 때마다 아, 저희는 참 그런 생각을 해요. 아쉬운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네.
에, 인생을 좀 이 회차로 다시 살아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예,
자, 이게 지금 시대가 바뀌고 있는 중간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예, 예,
근데 우리가 이 나이가 좀 먹었어.
예.
이제 새, 뭘 새로 하긴 힘들어.
힘들죠.
어, 지금 딱 말씀이 나 뭔가 좀 해보고, 그게 참여해보고 싶은 거잖아.
그렇죠.
어? 그 바뀌는 시대에 내가 바퀴를 한 바퀴 더 밀었어라는 그 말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잖아.
주인공이 되고 싶은데 우리는 이제 주인공이 아니야.
어? 어. 아이, 안 돼요.
이제 우린 퇴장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그리고 우리가 주인공으로 활동하던 때에는 엄두도 못 냈고 우리는 주인공이 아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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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린 들러리였거든.
네.
그래서 저도 뭐 이십 대 후반서부터 뭐 씨이에스를 비롯해서 박람회란 박람회는 다 뒤지고 다녔고 모터쇼는 다 웬만한 건 다 경험이 있는데 가면서 늘 기가 죽어 다녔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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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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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는 언제 저렇게 될까?
그리고 박수를 치던 방청객에 불과했어요.
네, 네.
경탄할 줄 알았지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총체적인 그림을 그릴 여유가 없었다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런 자동차를 보고서 우리도 이러한 자동차 기술을 통해서 세상의 기술을 견인할 것이다가 아니라 내가 저 차를 과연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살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우리의 정말 가질 수 있는 꿈의 전부였단 말이에요.
네. <laughs> 근데 대한국민으로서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시기가 다가왔어요.
네. 그래서 너무 아쉬운 게
어, 어.
한 삼십 년만 늦게 태어났어도. <laughs> 야, 정말 안타까워요.
네.
그러면 물론 삼십 년 후에 태어난다고 해도 많은 걸 바꿀 수는 없었겠지만 세상이 변화하는 중심에 작은 그 영화 끝나고 나면 자막이라도 올라가는데 거기에 이름이라도 한 줄 들어가지 않았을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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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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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저는 반대로, 아, 이게 나, 내가 살아있을 때 이 바뀌는 세상의 끝은 내가 보고 가겠구나.
네. 네. 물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 있어요.
어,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이제 바라볼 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네. 네.
앞으로 미래 시장에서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인지 큰 그림을 그려야 되고, 그리고 본인이 어떤 식으로 기여를 할 것인지 꿈을 크게 가지셔야 돼요.
네. 네. 네.
사실, 어, 톡 터놓고 얘기해서 우리와 같은 큰형 세대, 선배들 세대, 삼촌 세대지.
네. 네.
우리 삼촌 세대들에게는 배울 게 거의 없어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는 좋은 교육을 왜 받았냐면 좋은 교육을 먹고 살려고 받은 거지 세상을 바꾸려고 받았던 게 아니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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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 옆에 김도란님이나 저나 한 번도 세상을 위해서 우리의 지식을 써본 적이 없어요.
네, 네.
다 밥벌이를 위해서 썼다고.
네, 네.
그러니까 항상 경제적으로는 남들보다 그래도 조금 여유 있게 살았으나 항상 어디 나가서 해외 나가면 기가 죽어요.
네.
왜? 우리는 그냥 먹고 살고 좋은 거 갖고 이런 원초적인 욕망 실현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탤런트를 소진을 했거든.
네. 네, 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사회 분위기 자체가 우리가 큰 꿈을 가질 수 있을 만큼 비전 제시가 안 돼 있었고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 자체를 해보지 못했어요.
네, 네. 네.
늘 패배의식에 찌들어 있었고,
남들이 앞서가는 걸 쳐다보기만 했었죠.
네. 설사 개인이 뭔가 잘해서 능력 발휘를 하더라도 국가 전체로는 우리는 약소국이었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자동차 시장에서 세상을 바꿀 수 있을 만한 기반, 그리고 또 기술에 대한 미래, 전망, 또 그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인프라, 이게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걸 봐야 돼요. 계속 기존에 관습적으로 흘려듣던 그 패배주의적인 생각, 그거 이제 버릴 때가 됐어요.
지금 맞아요.
어.
그리고 나이 든 사람들, 여기서 나이 든 사람들은 아마 나이를 정할 수는 없으나 평균적으로, 예, 그렇기도 하고 물리적으로도
아니, 절, 절대 나이보다 생각의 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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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향을 미치죠.
네,
그러니까 그 나이 든 사람들이 과거를 통해서 무시할 수 없다, 우리는 뭐 좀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 라는 우려의 목소리는 사실 발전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발목을 끌어잡아서 발전을 저해하는, 쉽게 말하면은 에, 상당히 경계해야 될 목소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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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 대, 이십 대, 미-, 앞으로 이십 년 후를 짊어질 젊은 친구들이 이제는 동등한 입장에서 유럽과 순수하게 기술을 놓고 미래를 위해서 단판 승부를 벌일 것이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산업에 뛰어들었으면 하고요.
네, 네,
그리고 못난 선배들이 먹고 살기에 급급했던, 좋은 교육을 받았던 거를 그야말로 밥벌이에만 썼던 이 실수를 절대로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물론 이게 일종의 희생을 강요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 굿우드 페스티벌이 이십 년 후에는 우리, 네, 형님 말씀하셨듯이 광화문에서 이순신 동상, 그 장군님이 보시는 앞에서, 네, 전 세계 사람들을 그 장소로 모아서 전혀 새롭게 출발하는, 과거에 없어지는 내연 자동차의 이 죽은 역사가 아닌,
한국에서, 네, 그러니까요. 어. 이제 새로운, 새로운 역사를 우리나라에서 쓰기 시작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새로운 백 년의 출발을
네,
대한민국 심장부에서 소중한 자동차라는 매개를 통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뭉쳐서 여기에서 과거를 추억하고 현재를 즐기고 미래를 꿈꾼단 말이에요.
네.
이걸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해야 되는데, 그 대한민국에서 십 년, 이십 년 후에 미래를 짊어질 우리의 다음 세대가 정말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네요.
맞습니다. 패배주의에 좀 쩌든 댓글을 볼 때마다 마음이 되게 안 좋아요.
맞아요.
어. 우리가 충분히 잘하고 있고 우리가 미래는 되게 밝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예. 그 밝은 미래를 여기서 받아서 우리나라에서 펼쳐야죠.
그렇죠.
예. 그럴 때가 됐어요, 이제.